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구월 이십삼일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어제 저녁 Labour의 제신다 아던 총리와 내셔널의 주디스 콜린스 당수 간의 이천이십 총선을 위한 첫 티비 토론 공방전이 진행됐습니다. 구십 분 동안 진행된 티비 토론회에서 두 사람은 코비드 십구부터 일자리 창출과 실업 문제, 세금, 그리고 어린이 빈곤 부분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정견을 밝혔습니다. 두 대표들은 양도소득세에 대해 다음 선거로 미루기로 뜻을 같이 했으나 급여 문제와 국경관리 부분에서는 상반된 의견으로 대립을 보였습니다. 티비엔제트의 제니퍼 리스 마치먼트 정치평론가는 아던은 토론 내내 열정을 보이지 않은 반면 콜린스 당수는 너무 말이 많으면서 Labour의 정책을 비난하기만 했지 내셔널의 대책을 제시하지 못하면서 토론을 승리로 이끌지 못했다고 평했습니다. 뉴질랜드 헤럴드에서는 이상주의자 대 파이터의 대결이었다고 논했으며 스터프에서는 토론에서 아던이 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콜린스가 이기지는 못했다고 논평했습니다. 선거를 사 주 앞두고 발표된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 노동당이 이전보다 떨어지기는 했으나 여전히 단독 집권이 가능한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이십이일 어제 나온 원뉴스 콜마 브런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노동당은 칠월에 실시됐던 종전의 같은 조사에 비해 오 포인트 하락한 사십팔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국민당 역시 일 포인트 하락한 삼십일 퍼센트였는데 반면에 액트당의 강세가 여전히 이어지면서 종전보다 이 포인트나 오른 칠 퍼센트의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녹색당도 여전히 일 포인트가 올라 원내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한편 소수 정당들 중에서는 뉴질랜드 제일당과 신보수당이 이 퍼센트로 종전과 같습니다. 기회당이 전보다 일 포인트가 오른 일 퍼센트 지지율을 기록했고 마오리당과 어드밴스 뉴질랜드당도 일 퍼센트였으며 한편 응답자 중 십사 퍼센트가 지지 정당을 밝히지 않았거나 대답을 거부했습니다. 이와 같은 지지도가 선거에 그대로 반영되면 노동당은 재적 과반수가 조금 넘는 육십이 석을 차지하고 국민당이 사십일 석, 그리고 액트당이 아홉 석이나 차지하는 가운데 녹색당은 여덟 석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노동당과 녹색당 등 기존 여권이 칠십 석이 되고 국민당과 액트당 등 우익 진영이 오십 석이 되는 반면 현재 연립정부의 한 축인 윈스턴 피터스의 뉴질랜드 제일 당은 지역구 당선자가 없을 경우 원외 정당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한편 총리감 후보로는 여전히 제신다 아던 현 총리가 종전과 같은 오십사 퍼센트 지지율을 보인 반면 국민당의 주디스 콜린스 대표는 종전보다 이 포인트가 하락한 십팔 퍼센트 지지율에 머물렀습니다. 윈스턴 피터스 제일당 대표는 일 포인트가 오른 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한창 기세가 오르는 중인 데이비드 시모아 액트당 대표도 일 포인트가 오르면서 이 퍼센트로 총리감 후보 중 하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뉴질랜드 사람들은 실직에 대한 우려보다는 주택에 더 관심이 많은 것으로 한 조사에서 나타났습니다. 아이피에스오에스 뉴질랜드 Issues Monitor는 천 명의 키위들을 대상으로 가장 걱정되는 내용들에 대해 조사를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가장 큰 관심사로 우려하고 있으며 응답자의 칠십이 퍼센트는 국경 통제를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코로나로 인해 경제와 실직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으면서 실직과 건강, 가난 등도 우려하는 것이 바로 나타났지만 이보다도 주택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부는 어제 국경 특별 통과 부류로 분류하는 등 일부 이민 정책의 변화를 발표했으며 이에 따라 코비드 십구로 해외여행이 금지되면서 부족한 노동 인력을 충당할 계획입니다. 입국 특별 허가 부류로 서른 명의 수의사, 오백칠십 명의 심해 조업 어부들, 이백십 명의 농업과 원예 노동력으로 크리스 파포이 이민부 장관은 밝혔습니다. 파포이 장관은 코로나 사태로 국경이 통제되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인력들이 해외로부터 수급이 되지 않으면서 관련 산업에 어려움을 일으키고 있다고 보고 엄격한 격리와 보건관리하에 교육과 연수, 급여 등등 세밀하게 관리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젯밤 하버브릿지에 손상된 철제 기둥 지지판을 교체하는 임시 보수 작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오늘 아침부터 추가로 두 개의 차선이 오픈되게 됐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의 사고로 인해 하버브릿지 중앙부의 양방향으로 통행이 완전 통제됐으며 어젯밤 새로이 제작된 철제 기둥의 지지판의 교체 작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오늘 아침부터 브릿지 중앙의 두 개 차선이 양방향으로 한 개씩 추가로 열리게 됐습니다. 오클랜드는 오늘 밤 자정을 기해 코비드 십구 레벨 투로 내려갑니다. 하향 조정으로 모임의 인원 제한은 열 명에서 백 명으로 내려가지만 모든 비즈니스들은 여전히 거리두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음 점검은 오는 시월 오일 있을 예정이며 그 시행은 이틀 뒤인 칠 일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그러나 오클랜드 Chamber of Commerce의 마이클 바네트 소장은 이 주간의 레벨 이는 너무 길다고 말하며 정부는 안전을 위한 모든 조치가 취해져 있다고 강조하면서 왜 레벨 일으로 낮추지 않는지 비난했습니다. 바네트 소장은 오클랜드가 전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삼분의 일 인구에 비해 훨씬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의 비즈니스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지금의 경계 수준에서는 정상 영업의 육십삼 퍼센트 수준이고 레벨 이에서는 칠십오 퍼센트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카운실은 이번 일요일 정오에 쓰나미 경보 사이렌 테스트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스트는 이 분 동안 두 차례 울리며 그 사이에 일 분 간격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칠십사 원 오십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팔십이 원 이십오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육십육 원 칠십칠 전입니다.